자, 안녕하세요. 만수채널의 만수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제가 그 눈에 눈 다래끼가 나가지고 다래끼를 째는 그 수술을 했습니다. 시술이라 그러나요? 그걸 해가지고 눈 붓기가 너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서 영상 찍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 눈이 이게 이렇게 부어 있어가지고 영상 찍기가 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다 낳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 찍을 건 뭐냐? 배달 음식 시켜 먹을 때 호갱을 당하지 않는 방법. 호갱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. 자, 첫 번째. 자, 배달 음식을 시킬 때, 자, 어플을 사용해서 시킬 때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, 리뷰 수와 이제 리뷰 사진을 보면서 음식을 한번 훑어보는 거예요. 리뷰 수를 한번 봅니다. 리뷰 수가 한 뭐 장사가 잘 되는데 보면은 100 플러스 이렇게 써 있어요. 그거는 100개 이상의 이제 리뷰 수가 달려 있다는 건데, 뭐 물론 뭐 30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뭐 리뷰 수가 많을수록 그만큼 많은 분들이 시켜서 주문해서 드셨다는 거니까. 그리고 사진을 보면서 한번 음식 생김새를 보세요. 아, 여기 맛있게 생겼나. 뭐 요거는 보통 다들 그렇게 하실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요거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게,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상호명은 다른데, 가게 상호명은 다른데 같은 집인 경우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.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닭도리탕 집에서 피자가 오거나 피자를 만들거나 치킨을 만들고, 햄버거 집에서 갈비찜을 만듭니다. 이거는 무슨 소리냐? 약간 야식집처럼 운영이 되는 건데, 요거는 뭐 이름을, 가게는 한 군데예요. 한 군데인데 닭도리탕도 만들고 피자도 만들고 치킨도 만들고 햄버거도 만들고 갈비찜도 만들어서 상호명만 다르게 해서 판매를 합니다. 뭐 만순의 닭도리탕, 만수 햄버거, 만순의 갈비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게는 한 군데인데 아무래도 전문성이 조금 떨어진다 보니까 맛이 없는 확률이 높습니다. 물론 한 군데서 하더라도 맛있는 집은 상당히 맛집인 데가 있어요. 아, 군침이 도는데, 그래가지고 보면은 복불복입니다, 이거는. 그래서 많이 좀 시켜서 드셔보시다 보면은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. 어디 집에서 뭘 하는지도 알 수 있고, 그거는 그 가게 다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어플에도 정보 보면은 다 나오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어플을 켰을 때 이제 예를 들어 찜탕, 뭐 돈가스 일식 이런 식으로 써 있고, 또 뭐 치킨, 피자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? 거기 들어가서 누르면 제일 상단에 뜬다고 해서 무조건 장사가 잘 되는 맛집이 아니에요. 보통 이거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제일 위에 이렇게 가게 이름이 뜬다고 해서 그 집이 장사가 제일 잘 되는 집인 줄 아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. 맨 위에 뜨는 거는 가게 사장님께서 거기 어플 그 업체에다가 돈을 주고 상단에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상단으로 광고죠. 광고 올라가는 거지 맛있어서 그렇게 상단으로 뭐 장사가 제일 잘 돼서 올라간 게 아닙니다. 뭐 요 정도로 해가지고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배달음식 호갱당하지 않는 방법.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제가 찍었으면 하는 영상 뭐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